여성과 아동들이 마음 놓고 길거리를 다닐 수 없는 불안 사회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러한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고 불안을 해소하고 경제를 안정시킬 사람 누구이겠습니까? 비정규직을 없애고 일자리를 더 만들어서 사회를 안정시킬 사람 누구이겠습니까? 남북관계를 개선하고 한반도 경제 시대를 열어서 남북의 공동 번영과 통일의 기틀을 마련할 사람 누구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특권과 반칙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이날 분열과 갈등을 넘어 분노로 핏발이 서 있는 이 사회, 난파선과 같은 이 대한민국 호를 볼라벤보다 더 무서운 기세로 몰려오고 있는 글로벌 위기의 파고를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경험 있는 노련한 선장이 필요합니다. 이제 겨우 해도나 읽고 나침반이나 보는 것을 배우고 갓 나온 초보 선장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수많은 항해 속에 보초를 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갑판 위에 뒹굴기도 하고 좌초를 당해보기도 한 온갖 풍상을 다 겪은 경륜이 풍부한 노련한 선장, 그런 사람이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차기 대통령은 다가오는 경제위기를 극복하고 급변하는 세계 경제에 능동적으로 대처, 대처할 수 있는 유능한 대통령이어야 합니다. 남북 화해 협력과 평화체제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이를 위해 주변 각국 지도자들과 직접 대화를 할 수 있는 국제적 안목과 식견을 갖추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민생에 대한 깊은 연민과 민주주의에 대한 투철한 소신과 국가 운영에 대한 확고한 국정 철학을 가진 사람이어야 합니다. 민주, 민생 통합의 시대정신을 몸으로 실천하고 나라를 위해, 국민을 위해, 당을 위해 헌신해온 일꾼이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여기 손학규가 아닙니까? 여기 손학규 말고 그 누가 민주주의를 위해, 사회정의를 위해, 당을 위해 몸을 던져 헌신해 왔습니까? 여기 손학규 말고 누가 이 난국을 헤쳐나가고 민생을 회복하고 국민을 통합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 손학규 말고 누가 박근혜를 이겨 정권 교체를 이룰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역구도로는 이기지 못합니다. 박정희 대 노무현의 대결 구도로는 안 됩니다. 나라는 갈라지고 국민은 상처만 받습니다. 이천이 년 노무현을 싣고 이천칠 년에는 이명박에게 넘어갔던 중간층, 중산층, 수도권의 표를 찾아올 사람이래야 합니다. 그래서 손학규가 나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 손학규 오랫동안 준비해왔습니다. 민주화를 요구하던 시대에는 박정희 군사독재에 맞서서 목숨을 바쳐 민주화 운동에 몸바쳤습니다. 민생을 요구하던 시대에는 경기도지사로서 칠십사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당이 어려울 때에는 민주당을 지키기 위해 독배를 들었고 수원 장안에서 성남 분당에서 당을 위해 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이겼습니다. 자, 이제 준비된 후보 손학규와 함께 정권교체의 길로 나아갑시다. 승리의 길로 나아갑시다. 이천십삼 년 체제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손학규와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